안녕하십니까, 최강주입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입니다. 자, 예, 이제 바이오들 주가들도 이제 슬슬 비상할 준비들을 하고 있어요. 예. 자, 아직은 뭐 본격적인 랠리가 나오진 않고 있지만, 예, 뭐 어느 정도 대기 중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뭐 단기적인 악재들은 있었죠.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우지, 우리 사주 풀리는 것들 있었는데 이제 육십만 주밖에 되진 않죠. 뭐 그것도 다 나오는 것도 아니고 이것도 바로 해소가 됐죠. 그죠? 여기 한번 무너지고 바로 올라오는 모습입니다. 자, 최근에 그런 얘기가 나왔어요. 예, 이재용 회장이, 예, 이제 반도체 디엔에이를, 예, 바이오에 접합시키겠다, 뭐 이런 것들. 예. 자, 그만큼 바이오에 대한 기대감들이 좀 많다는 거죠. 그리고 바이오는 이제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좀 예외인데, 예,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사실은 그야말로 코로나 빨이었잖아요. 그죠? 팬데믹 때 뭐 치료감, 치료제 기대감 뭐 이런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더 많이 올라올 수도 있는 거고요. 뭐 역사적 신고가야 뭐 언제 다시 갈지는 사실 모릅니다. 네, 뭐 한참 좀 걸릴 가능성도 있고, 뭐 다른 변수들이 좀 있어야 된다고 좀 보고 있어요. 예. 자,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도 이제, 예, 뭐 삼성이 일단, 예, 타겟팅으로 삼았기 때문에, 예, 곧 이제 좀 좋은 소식이 들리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이 돼요. 현재 외국인들 수급이 조금씩, 예, 살아나고 있는 단계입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그렇게 빠지질 않았어요. 작년에도, 예, 안 좋은 장 속에서 그렇게 빠지지 않고 굉장히 주가를 선방했던 종목입니다. 그리고 전형적인 박스 흐름인데 지금 이거죠. 예. 자, 이걸 상중하로 굳이 따지자면 여기 상단 박스, 예, 중단 박스, 여기가 이제 여기 밑에가 하단 박스인데, 예. 자, 지금 뭐 중단 박스 근처에 좀 있습니다만, 예. 자, 여기를 벗어나진 못하고 있죠. 지금 상, 최근 들어서 팔십오만 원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어요. 요거 이후에. 그리고 더 최근으로 잘라보면 팔십이만 원이 계속 저항이 되고 있죠. 그러니까 이백일성 저항이에요. 자, 근데 얘는 지금 에너지가 다 응축이 되는 게 이평선이 지금 거의 다 모여 있다는 거죠. 그 상태로 지금 대기하고 있죠. 예. 그리고 거기를 돌파, 돌파, 돌파 시도를 계속 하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물론 이번 라인에서 또 돌파 실패할 수는 있지만 이거를 돌파한 팔십이만 원을 돌파하는 시점이, 예, 좀 그 때가 되지 않을까 좀 생각이 됩니다. 예. 자, 그런 거에 앞서서 이제 좀 금리 인상에 대한, 예, 마무리, 예, 뭐 인하까지 가면 좋고요, 올해. 예, 이런, 예, 흐름들이 좀 나와야 바이오 섹터에 좀 중요한 그런 역할이 될 것이다. 물론 삼성바이오로직스가 무슨 자금에 허덕이는 기업이겠습니까? 코스닥에 뭐, 예, 저기 신규 제약, 예, 개발하는 업체들은 굉장히 자금줄에 뭐 해달이고, 그리고 뭐 실적도 좋지 않은데 뭐 삼성바이오로직스야 뭐, 예, 최초로 바이오 사상, 예, 최초로 삼 조를 돌파했어요. 작년에 매출을, 영업이익도 거의 일 조였기 때문에 올해도 또 기대가 됩니다. 여러 가지 씨엠오 쪽도 그렇고 신약 개발 쪽도 그렇고, 예. 자, 그런 것들과 맞물려서 이제 테마 순환이 될 때 바이오도 엄청난 큰 역할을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예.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좀 때가 거의 임박했다는 고 볼 수가 있어요. 예. 자, 근데 요 박스 흐름 돌파 시기가 팔십이만 원 돌파 시기가 그 출발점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볼 수 있어요. 얘도 뭐 구십이만 원 여기 상단까지는 일단은 보장이 돼 있다라고 봐요. 시간이 문제죠. 그리고 뭐 향후에는 제가, 예, 말씀드렸지만 백만 원 넘기는 흐름은 반드시 나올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셀트리온은 그림만 봐도 너무 빠졌, 빠졌다는 건 좀 아실 수 있을 거고요. 자, 정석대로 다 하죠. 지그재그 하락, 그 다음에 거래량 태우면서 수평하기 시작했고, 박스업을 하다가 또 박스 다운 하다가 지금 그런 상태로 있는 거죠. 예. 자, 최근에 조금 바이오 섹터들 뭐 기대감 이런 것들로 쭉 올라왔다가 좀 내려왔고, 또 저번에 또 그게 있었죠. 서정진 회장, 어, 뭐 사과를 했었는데 뭐 이걸 굳이 주가에 갖다 붙이는 건 저는 좀, 예, 반대입니다만, 혼외자 논란, 뭐 딸 둘이 있었는데 뭐, 예, 이게 뭐 호적에 올리면서, 예, 소송 걸고 막, 예, 좀 그런 게 있죠. 그래서 혹시나 뭐 지분 싸움 이런 것들 우려감인데, 예, 그렇게 저는, 예, 큰 영향은 없다고 봅니다. 예, 저는 제 개인적 의견으로서는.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삼성바이오로직스는 바이오, 삼성바이오로직스의 특징이 있지만 셀트리온 또 셀트리온만의 특징이 있어요. 예. 자, 좀 파괴력이 강하죠. 예, 올라올 때, 예, 그런 것들. 그리고 예, 개인 투자들의 선호도, 예, 뭐 뭉침 현상들 이런 것들 좀 많다라는 거죠. 자, 요 작은 산을 하나 만들고 요 추세를 또 바꿨기 때문에 이거를 유지하라는 힘이 계속 나올 가능성이 높죠. 그래서 제가 십팔만 원 지지라인을 좀 말씀드렸는데 요 날이 좀 그날이었죠. 안 좋은 얘기가 나왔을 때. 그리고 바로 복귀해서 십, 십, 아, 십육만 원이요. 십팔만 원이 아니라 요 라인을 살려냈죠. 요 세 개가 기준봉, 합성 기준봉이기 때문이에요. 요 랠리가 나올 텐데 십칠만 원을 못 넘기면 또 여기서 잠깐 멈칫할 가능성도 있어요. 예. 자, 어쨌든 예, 셀트리온도 이제 이십일만 원, 예, 다음 목표가, 그리고 어, 중기 목표가로 제가 이십오만 원 좀 드렸는데, 뭐 이십오만 원까지 가기엔 상당히 지금 멀어 보이지만 또 셀트리온의 또 파괴력을 또 본다면, 예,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을 가능성도 있다라는 거죠. 자, 시, 지금 그 열쇠만 열어주면, 예, 바이오 섹터들은 비상할 준비들은 항상 돼 있다라는 거죠. 명분이 다 돼 있어요. 그리고 많이 내렸다는 점, 그리고 기대감들, 그리고 예, 뭐 정부 정책들 이런 것들 좀 엮어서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삼성바이오로직스와 셀트리온이었습니다. 예, 더 많은 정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 예, 최강주 무료방 클릭하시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